두뇌로 두뇌로 수학.
그래서 항상 저는 주장합니다. 뇌기반 교육을 해야 된다. 어떤 걸 하더라도 수학을 할 때도 한글로 할 때도 어떤 걸, 심지어 영어를 할 때도 뇌를 활용한 교수법이 들어가줘야 된다. 그래서 배우지 않은 선생님들은 활용하실 수 없습니다. 교재만 가지고 아이들한테 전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목표를 재설계해야 된다. 두뇌 자극을 통하여 아이들이 스스로 올바른 판단을 하고 이게 가장 효과적인 생각인가 최선의 방법인가를 늘 고민하면서 문제를 푸는 습관이 형성이 돼야 돼요. 이걸 저는 생각 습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학을 위한 수학을 가리키는 게 아니다. 두뇌 향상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목표가 달라서 결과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계시는 거예요. 그쵸? 궁금하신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 우리가 다른 곳과 많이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의 목표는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수학적 두뇌입니다. 자, 그럼 수학적 두뇌가 뭘까요? 원리를 잘 이해할 수 있고요, 일단. 그쵸? 자, 이 잘 이해하는 범주는 아이들의 능력이라기보다 전달하는 교사의 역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여기까지. 그리고 응용, 변형, 활용을 해야지 정말 배운 게 의미가 있는 거지. 배운 거 한 개 외워서 한 개 옮기고 100개 기억해서 100개 옮기고, 이건 인간의 두뇌가 아니고 그냥 타이프 쳐서 뽑아내는 기기일 뿐입니다. 맞죠? 우리는 10개를 배워도 100개로 응용, 변형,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목표를 가지고 가르쳐요. 이 목표를 계속 교사들한테 알려주고 원장님이 동감해 주시고 이 교사 교육을 이끌어 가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89를 한번 보는 눈을 키워볼게요. 우리가 89를 그냥 89라고만 보고 푸니까 문제가 재미없는 거야. 다양하게 볼게요. 89는 뭐 80과 9라고 볼 수 있잖아. 어머, 쉬워지는 것 같아. 그치? 또 뭐? 85와? 그러니까 숫자하고 친해야 돼. 숫자하고. 90과? 그치? 아까 했잖아. 그치? 어우, 벌써 영재급인 거예요. 다양한 생각. 그럼 100도 볼까? 90과 10을 만들어 11이잖아. 그죠? 와, 그래서 우리가 지면이 없어서 그렇지 이 89를 무한 만들 수 있다. 식의 변형 끝. 이 중에 미지수 하고 어떤 게 두 개면 제곱으로 가고 2x로 가고 5x로 가고, 그죠? 오, 자신감 척척. 이렇게까지만 가져도 아이들은요, 이 속에서 성취감이, 나는 다른 친구와 좀 다른 것 같아.
이럴 때 아이들은요, 자존감을 살려야지 자만심을 살리면 뭣도 안 돼. 엉뚱한 무기를 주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21세기에서 리더가 되는 덕목, 예, 어떤 거예요? 도덕심이에요. 반드시 함께 가져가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이게 meta number board인데요. 이거 보통 저희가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교구가 1부터 100을 순서대로 놓는 교구들이 너무 많아. 목표가 그건 거지. 순서를 기억하는 거. 우리 아이들은 순서를 기억하지 않고 이 수의 원리를 꿰는 거예요. 10씩 늘어난다. 10, 20, 30, 40. 10씩 늘어나니까 일자리에 똑같고 10씩 늘어나고 11씩 늘어나고 9씩 늘어나고 12씩 늘어나고 다 보이고 짝짝짝 짝수 짝꿍 있어 좋아요. 2, 4, 6, 8, 10 홀홀홀 홀수 홀로 있어 외로워요. 1, 3, 5, 7, 9 그쵸? 11, 13 그랬더니 아이들이요. 선생님 89 홀수입니다. 그쵸? 오케이. 아까 89 볼까요? 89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89는요. 90에서 1 작은 수네요. 89는요. 85와 4네요. 89는 80과 9네요. 100에서 11을 뺀 수네요. 백판을 볼 때 아이들이 5세든 6세든 이렇게 봐야지 그걸 순서를 맞추고 있어요. 하루 종일. 그리고 막 박수 쳐요. 잘했다고. 오, 놀라워라. <laughs> 숫자를 순서대로 맞췄구나. 이런 겁니다. 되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수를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하다. 자, 36은요. 이제 수준을 높여볼 거야. 저 백판을 눈앞에 띄울 수 있는 친구들, 그래서 이 수의 원리를 볼 수 있는 친구들은요. 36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곱셈, 네. 제곱으로 갈까요? 그렇죠? 루트로 갈까요? 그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아이들이 수를 처음에 제대로 배운 친구들은 무한 수를 확장할 수 있어요. 네. 자, 우주로 뻗어가겠네요. 이런 친구들이 이제 그 어려운 나노, 무한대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싶은 마음이 들겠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맨 처음에 무엇을 해야 된다? 수랑 친하게 만들어야 된다. 숫자랑 엄청 친하게. 자, 얼마예요? 우리 좀 했잖아. <laughs> 자, 1등급에 그 단 한 문제 틀렸다는 바로 그 문제입니다. 계산하다가 틀려요. 그쵸? 자, 근데 우리 친구들은요, 보자마자, 오, 다 같은 친구들이네.
다 같은 친구들이네. 너무 쉬워. 수를 이렇게 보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일반인들은요, 이렇게 보잖아요. 요거 먼저 계산하고 저거 먼저 계산해서 다시 계산하고. 맞아요? 평생 안 나와요. 자, 저는 옛날에 그 이름이 여의도 밤안개였어요. 애칭. 스카이캐슬. 여의도에 밤만 되면 나타나시는 선생님이신 거죠. 그래서 온 집을 휘젓고 다니면서. <laughs> 그런 선생님. 오케이. 자, <laughs> 내가 풀다가 계산이 막히면 그냥 1이라고 써. <laughs> 또는 찍어서 안 남, 0일 것 같, 1이 아닐 것 같으면 0이라고 써. <laughs> 0이 아닐 것 같으면 1이라고 써. 계산 도저히 안 나와요. 절대 극복을 못해요. 어렸을 때 극복을 안 하면 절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안 돼. 왜? 저렇게 계산해서 어떻게 답을 내? 거의 틀려요. 거의 틀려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보는 거죠. 탁, 64는요. 이건데요. 이제 우리는 도끼를 하나 가졌어요. 자, 도끼 치러 가자. 맞죠? 그래서 수는 분수와 소수와 자연수가 마구 친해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저거의 반이잖아. 얘를 보면 0.5를 보면 얘가 0.5의 반이잖아요. 맞죠? 얘는요. 0.5의 또 반이죠. 0.25의 또 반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6분의 1이라고 쓰시면 안 돼요. 제 반, <laughs> 2배 반. <laughs> 그쵸? 오케이. 자, 이제 보이나요? 지울게요. 도끼 준비하시고 내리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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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예요? 자, 이거는 계산법 아니고 숫자랑 친해야 돼요. 근데 수를 친할 때 어디에서 도끼를 칠지 배워야 되는 거잖아요. 어디에서 도끼를 사용할지 배워야 되는 거잖아요. 택도 없는 데 가가지고 막 이렇게 분수 고쳐가면서 어디서 안 되는 거잖아요. 턱 보고 아, 이거 전부 다 반반반이네. 이렇게 보이는 거잖아요. 자, 요걸 만들어 주려면 어때? 숫자랑 친해야 된다. 근데 3, 4, 5학년 엄마들은 이제 헷갈리기 시작해요. 얘가 4, 5학년 때까지 학원 보내고 뭐 하고 돈은 나름으로 들였는데 이제 다시 배워야 되는 거야. 숫자부터. 가장 늦을 때가 가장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란 말은 정답입니다. 그거 말고는 해결책이 없고요. 얘를 어떻게 좀 살짝 가려보고 계속 진도 내보낼까? 안 됩니다. 자, 제가 초기에 교사의 최고봉은 어떤 실력이라고 말했어요? 어우, 귀 좋아.
귀로 듣고 기억했구나. 이 칭찬을 받은 친구는 어떤 태도를 보일까요? 아, 난 귀가 좋대. 열심히 잡아듣는 거지. 오, 눈이 아주 객관적이야. 눈이 아주 이론적이야. 이런 칭찬을 듣는 아이들은요. 나는 눈과 귀에 뭐가 있는 거지. 그치? 선생님 말씀 다 알아듣고요. 선생님 설명하는 거 다 눈으로 잡아듣고요. 이 태도가 있어야 돼요. 이걸 어떻게 누가 줄 거야. 교육받지 않으면 교사가 이런 언어를 사용을 못해요. 맞죠? 와, 귀가 아주 좋습니다. 자, 클리닉이야. 우리 아이들이 어디에서 아픈지를 찾아내지 못해요. 제가 35년 아이들을 가르쳤어요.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는 능력, 보고 듣는 게 예리해서 그래요. 어디가 아픈지를 금방 찾는 거예요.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요, 빨간 약을 발라줘요. 그 배가 아닌데. 그쵸? 배를 열어야 되는 배인데 <laughs> 빨간 약, 아니 배탈약 안 되는 거잖아요. 의사가 정확한 진단, 클리닉 능력이 없으면 절대로 아이들을 키울 수 없습니다. 자, 그랬을 때 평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때 수를 명확하게 평가를 해주지 않으면 아이는요, 네, 돈만 잡아먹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수를 가지고 노는 아이들을 만드셔야 됩니다. 와, 수 재밌어. 그 창의적인 수를 가지고 놀다 보면 뇌에 자극이 돼요. 그래서 창의적인 두뇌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Brain Based Education, 뇌기반 교육 기억하시죠? 그래서 우뇌가 좌뇌에 어떤 자극을 하는지를 명확하게 공부한 선생님들, 예, 클리닉이 가능합니다. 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먼저 정말 가셔도 됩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아까 말한 창 활성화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기로 할게요. 자, 사과 하나 볼게요. 사과 집중합니다. 스토리텔링 카드가 있어요. 애기들 거예요. 이건 창의 수놀이에요. 5세, 6세, 7세. 네. 그쵸? 물론 늦은 7세, 8세, 9세 꼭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훈련이에요. 자, 사과네요. 그쵸? 사과를 1초, 2초, 3초. 봤어요. 그쵸? 그런데 저렇게 그림을 보고 난 다음에 이 그림이 계속 머리에 있어요? 없어요? 없죠. 조금 이따 저쪽 시장 보러 가면 다 없어진단 말이죠. 자, 그런데 어떻게 하면 계속 내 머리에 띄워 놓을 수 있어? 우영우처럼. 계속 가져와야죠. 자, 이럴 때 아이들은 혼자 못해요. 그쵸? 그래서 교사가 뭘 해줘야 돼? 질문이라는 걸 해줘야 돼요. 조금 아까 본 과일이 뭐였어요?
오, 집중해서 봤구나. 눈 좋아. 사과 색깔 뭐야? 위치는요? 파란색은요? 선생님이 물어봤더니 선생님이 물어보시니까 어때요? 카드가 통으로 눈앞에 보여요. 자, 이제 창활성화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림으로 시작해서 숫자가 되겠죠. 자, 큰 걸 봤으면 작은 것도 볼까요? 나뭇잎 2개짜리는 어느 사과에 있었어요? 헉, 못 봤어요. 괜찮아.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잘 보라고 했지? 어? 시험 문제 난다고 했어, 안 했어? 왜 집중을 안 하는 거야? 이러면요, 점점 나는 머리가 나쁜 아이구나 라고 생각 습관이 자리 잡아요. 자, 우리 아이들의 병은 누구부터 생겼다? 아니, 자책할 거 없고. 교사도 교육 안 받으면 이런 언어를 쓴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 교사들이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랐고 그런 선생님이, 우리 때 선생님은 많이 혼내셨잖아요. 그쵸? 구체적으로 혼내시면 되는데 대나가나 혼나시면 이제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 모르고 머리가 하얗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오케이. 자, 그래? 그러면 혹시 사과 위에 혹시 뭐 이상한 거 붙어 있는 거 봤어요? 누가 해볼래? 누가 해볼래? 오, 내가 이렇게 눈이 좋았나? 하는 순간입니다. 맞습니다. 자, 점점 교사가 디테일하게 질문을 하면 여기 있는 애벌레가 보여요. 이렇게 배운 친구들의 생각 습관이 어떤 걸까요? 카드를 띄우기 시작했는데 숫자도 글자도 교과서도 띄울 수 있어요. 몇 년이 지나면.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유치부 때 아이들을 가르쳐 보면 나중에 초등학교 가면 견학 같은 걸 가고요. 그죠? 꼭 자세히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일반 아이들은 보는 습관이 안 되어 있어요. 듣는 습관도 안 되어 있어요. 앉아있는 습관도 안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두뇌로의 기본 방식은 계속 눈과 귀와 감각을 메타센스로 만드는 거예요. 초감각. 그래서 메타인지를 향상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아이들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걸 어떻게 볼까요? 선생님이 질문하신 방법대로 위치, 색깔, 개수, 특징 어떻게 분류해서 이걸 봐야 머릿속에 가져오나? 이 생각을 하죠. 자, 견학을 갔어요. 선생님이 이거 잘 봐라. 교과서에 나온다. 시험도 나온다. 일반 아이들은 그냥 지나가죠. 우리 아이들은요. 색깔, 개수, 특징, 위치, 이상한 거, 상이한 거, 크기, 사이즈, 그림 딱 띄우고 집에 가면서, 차로 가면서 아까 거 가져와. 집에 갔어. 다 씻고 누워서 여기다 띄워 자면서 아까 본 거. 생각 잘 안 나. 근데 교과서에 있다고 그랬어. 착 찾아봐. 이게 전부입니다. 아이들한테는 이 습관 형성 배우신 선생님이 아니시면 이끌어 주실 수 없고요. 자, 그래서 우영우가 저의 <laughs> 것을 뒷받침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스토리만 가는 게 아니고 식으로 답으로까지 가주는 거잖아요. 이게 한 끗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문해력을 놓친 수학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다양하게 풀어도 그걸 공식처럼 달달달달 외워서 대입하는 방법은 어려운 거고요. 반드시 언어 기반의 질문 형태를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고 발표력과 창의력, 생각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손가락부터 시작해서 두뇌를 향상하는 방법을 배운다 그러면 너무 좋을 거예요. 자, 이게 가천대에서 발표한 거예요. 발운동, 잼잼, 곤지곤지, 뇌 활성도입니다. 곤지곤지, 잼잼과 곤지곤지는 다 손인데 왜 해필이면 곤지곤지일까요? 협응이에요, 협응. 얘는 단순 운동인 거고요. 얘는 협응인 거예요. 자, 수의 협응을 손가락으로 한다는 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 훈련이 되는 아이들은 우영우, 조카쯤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네. 그래서 과학자들이 발표한 데이터예요. 신체 해부학적으로 뇌를 얼마만큼, 어느 부위로 얼마만큼 자극하느냐 비율로 나타낸 건데 진짜 손이 다 하는구나. 근데 요즘 아이들은요, 요것만 하잖아요. 그쵸? 이것만 하잖아요. 어떡할 거야. <laughs> 우리는요, 구슬치기, 연필깎이, 뭐 별걸 다 해서 실뜨기까지 다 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젓가락을 못 잡는 서양보다 젓가락을 사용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훨씬 더 디테일한 작업을 잘합니다. 그쵸? 그래서 결국 우리나라가, 이 작은 나라가 K 문화를 이룰 수 있는 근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변의 아이들한테 정말 많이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특이점, 입술이 엄청나게 크죠? 혓바닥이 엄청나게 크죠? 자, 치매 예방하시려면 입 운동을 <laughs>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가수나 배우들이 덜 늙어 보이는 이유예요. 입을 많이 쓰세요. 그래서 우리 애들도 그냥 눈으로 보고 풀기만 하지 않아요. 계속 수업 시간에 아이들이 이걸 계속 말을 하도록 훈련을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다? 뇌 기반 교육입니다. 오케이.
특허받은 멀티 영재 학습법 두뇌로 두뇌로 수학.